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주주총회 시간입니다. 시장에 참 많은 안건들이 올라왔는데요. 우리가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 골라야 되는 안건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로 인해서 선택된 종목까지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박춘현 매니저, 송률 매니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은데, 그쵸?
네.
초면이죠, 저희?
네, 우리 초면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소리 왜 그러세요, 근데?
<laughs>
네.
네, 갑자기 분위기가 좀 화사해진 것 같아가지고.
아니,
저도 그거 좋은 것 같아요.
네.
전에 바로 어제 제가 한 번
<laughs>
네.
더 대타를 했었는데 나오신 분들이 저를 절대 쳐다보지
네.
네.
않더라고요. 다들 얼어 계셔가지고 두 분은 좀 더 편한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누가 그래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두 분과 함께 오늘의 첫 번째 주주총회 로봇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제가 앞서 그런 이야기 드렸습니다. 금리 인하로 인해서 앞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사실 워낙 분야가 방대합니다. 그중에서는 성장주가 있을 테고 최근에 성장에서는 가장 대작은 제약바이오긴 하지만 머스크의 입김이 들어간 자율주행과 로봇, 다양한 성장주가 연말을 뜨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우크라이나 전선에 무인 지상 로봇도 투입됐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이를 주식 관점으로 봐야겠죠? 어느 쪽에 투자하는 게 좋을지 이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춘현 매니저가 로봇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더 하고 싶다고 발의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그 로봇을 보는 포인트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어느 포인트에 가장 무게를 주십니까?
네. 네, 포인트는 지금 뭐 시장의 테마성 종목들이 지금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도 그나마 지금 차트상 움직임이 가장 좀 낮다라고 좀 이야기할 수 있고, 얼마 전에 뭐 테슬라 로보택시 발표할 때 그때 또 같이 로봇이 하나 또 나왔었죠. 뭐 지금 옵티머스라고 거의 뭐 사람과 유사하게 갈 수 있는, 움직이는 로봇이 있었고, 또 지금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뭐 지금 아까도 지금 뭐 우크라이나 전투용 무인 지상 로봇 최전선 투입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지금 뭐 사륜차 형태로 해가지고 지금 뭐 최전선에다가 뭐 탄약도 갖다가 나르고 그다음에 부상병도 호송을 해갖고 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보급품도 갖다가 전해주고요. 이만큼 지금 뭐 드론이라든가 지금 이 로봇에 관련된 이슈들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꼭 뭐라 그럴까, 뭐 어느 쪽이다, 뭐 실적이 좋다, 뭐 기대감이 있다, 뭐 등등등을 떠나서 이렇게 간간히 지금 계속 로봇에 관련된 이슈들이 나오기 때문에 꼭 전투형 로봇이 아니더라도 뭐 산업용 로봇이라든가 뭐 스마트 팩토리라든가 뭐 여러 가지 지금 로봇에 관련된 등등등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 뭔가 업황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거나 실적이 뭐 급등한다든가 뭐 이런 거보다도 지금 우리 시장이 뭐 크게 지금 수급이 자그마한 이슈에도 여기저기 쏠려다니는 현상이 있다 보니까 조금 저렴한 좋은 종목도 저렴한 자리에 있을 때 또 그런 테마들이 있을 때 좀 미리 좀 우리 포트에 좀 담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오늘 로봇주를 준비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로봇에서도 우리가 볼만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사실 최근 개별적인 종목의 상승이 먼저 나왔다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거의 막바지에 올라서 지난주 말에 굉장히 뜨거웠거든요. 과연 두 분은 어떤 종목을 눈여겨보고 있을지 두 분의 선택 종목 한번 보도록 하죠. <laughs> 삼현과 LG에너지솔루션이 나왔어요. 사실 우리가 로봇주라고 하면은 삼형에 로봇이 좀 들어가야 그 로봇 냄새가 나는데 LG에너지솔루션은 이거 로봇주 맞습니까?
누가 봐도 로봇주죠, 이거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이질감이 없습니다.
<laughs>
예, 이질감이 없고 뭐 너무 그렇게 우리가 한쪽으로만 지금 치우쳐서 생각할 필요가 없다.
네.
이중 테마라는 좋은 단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 삼현부터 한번 이야기 듣고 과연 LG에너지솔루션이 로봇이 맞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중에 삼현은 어떤 매력이 있길래 우리 정해주셨을까요?
네, 뭐 삼현이란 기업은 좀 자동차라든가 방산, 그다음에 로봇 쪽에 핵심 모터, 그다음에 제어기 등을 제조 사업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안정적인 재무, 그 안정적인 재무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지금 주가는 아직까지는 좀 저평가라고 판단이 돼요. 최근에 며칠 동안 좀 좋은 모습이 좀 나오긴 했지만 아직도 저평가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상 지금 메이저 수급이 지금 들어오는 것으로 저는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지금 잠깐 차트를 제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로봇주 관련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뭐 로봇, 산업용 협동 로봇 관련해서 지금 대동기어, 물론 뭐 개별 이슈가 있긴 있지만 이 종목이 지금 최근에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붙으면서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죠. 제가 왜 이걸 보고 좋은 모습이라고 하냐면 앞부분에 지금 올해 이렇게 고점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거를 우리는 매물 구간이라고 하는데 추세적으로 거래량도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넘기 힘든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그 부분을 윗꼬리는 좀 달았지만 거래량을 동반하고 넘어서 줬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은 자, 어떻습니까? 이 선을 넘었죠? 자, 이 선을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윗꼬리를 달았어요. 그리고 이 제가 분봉상 제가 수급을 좀 체크를 해봤는데 뭐 나간 수급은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렇다면은 이 아이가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아마 지금 뭐 오늘 내일 모레 이렇게 약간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거래가 붙으면 다시 위로 한번 쳐줄 수 있는 흐름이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대장주가 치고 나간다면은 부대장주 그것을 그 종목, 그러니까 대장주를 추종하는 아우들이 다 따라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다면 지금이 상승 이후에 한번 처음 눌림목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개념에서 오늘 지금 삼현이라는 종목을 준비해봤습니다. 삼현 지금 어떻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일봉 차트인데 저렴해 보이죠?
네.
13,000원짜리가 지금 8,000원대에서 거래량 붙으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정도면은 딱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도 삼현이 좀 생소합니다라고 이야기해 주신 분도 계시는데요. 이 자동차 방산 로봇의 모터, 제어기, 감속기 등을 제조하는 회사로 여러분들이 무시해서는 안 될 종목이다. 삼현도 눈여겨보자라고 이야기해 주셨고요. 이번엔 논란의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laughs> 아니, 저희 시청자분께서요.
그렇지 않죠. 지금 댓글창 보니까 네.
일부러 생뚱맞은 거 갖고 와서 반응을 좀 즐기시는 것 같다라고 하던데요.
아, 지금 앵커님이 지금 특정 댓글만 읽고 계신 거예요.
<laughs>
자, LG에너지솔루션 좋은 회사입니다.
네.
아, 좋은 회사고 지금 최근에 공급 계약이 하나가 있어요. 이제 로봇 회사에다가 셀 공급 계약을 맺었는데 베어로보틱스라고 있습니다. 미국 기업인데 이거는 이제 구글 엔지니어 출신이라고 알려져 있는 하정우 대표가 실리콘밸리에서 창업을 했습니다. 이 회사 특이한 게 뭐냐면은 전 세계에서 최초로 서빙 로봇을 개발을 하고 상용화까지 시킨 기업이고요. 지금 100% 자율주행 로봇 그리고 무인 로봇 관제 시스템을 통해서 전 세계 20여 개국을 상대로 로봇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공급 계약을 이번에 LG에너지솔루션이 맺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베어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지금 서비스용 산업용 로봇뿐만이 아니라 지금 차세대 로봇도 계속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LG 엔솔 배터리가 탑재될 수 있는 기대감이 더해질 수 있고요. 지금 이제 베어로보틱스를 제가 조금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뭐 계약 금액이라든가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 않은데 왜 키포인트로 가져왔냐면은 베어로보틱스가 얼마 전에 6천만 달러를 투자를 받았어요. 누구한테 받았냐면은 LG전자한테 받았거든요. LG전자 최대 주주가 LG입니다. LG 엔솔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가 LG화학인데 LG화학의 최대 주주는 또 LG입니다. 약간 이 흐름이 어디서 나타나냐면은 앞전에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할 때 그런 흐름이다. 약간 전략적 투자자로 지금 참여를 했다 전반적으로. 그리고 LG와 협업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시너지가 더해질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제 전기차만 탑재되는 게 아니죠. 최근에 chasm 현상이 이어지다 보니까 우리나라 배터리 셀 3사 같은 경우는 각자 도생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있습니다. LG 엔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로봇에도 지금 탑재를 하고 있고 뭐 UAM 그리고 선박까지도 지금 활용을 넓혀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 수주 기대감은 계속해서 넓어져 갈 것 같고요. 지금 실적 같은 경우는 올해는 안 좋습니다. 메탈 가격이 하락을 했고 chasm으로 인한 전기차 둔화로 인해서 올해는 안 좋은데 내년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에서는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도 엄연한 로봇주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너무 편견을 갖고 보지 말아야 될 것 같은데요. 과연 우리 주주분들은 어떤 생각 갖고 있는지 시크릿 주주 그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실제 주주들의 생생한 이야기 들어보는 시크릿 주주 시간입니다. 먼저 삼현 토론방부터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현 한국판 사드 L-SAM의 독자 개발에 성공하면서 핵심 기술을 제공했다 이 이야기 딱 올려주셨습니다. 이제 내년부터 양산이 시작되고 27년에는 이 공군에 배치된다는 소식 전해지면서 방산 쪽으로도 모멘텀 계속된다라는 기대감 올려주셨고요. 또 8,600원만 넘어가면 11,000원까지는 매물도 없어서 쑥 갈 텐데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오늘 종가가 8,150원인데요. 텐배거 종목이니까요. 앞으로의 흐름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지는 내용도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대주주 지분이 많은 회사입니다. 일희일비 없이 쭉 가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데요. 대주주 지분 무려 69.2% 안정적이다라는 내용 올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대동기어는 날아가는데 따라가질 못하고 조용하네 라고 올려주셨어요. 대동기어가 이 현대차의 수주 소식을 전했는데 삼현에서 대동기어의 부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재료로 반영이 못됐다라는 아쉬움 올려주신 모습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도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거래 패턴을 읽어야 합니다라고 하는데요. 지난 11월 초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고점이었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거래량이 붙으면서 반등이 시작된 만큼 금방 올라갈 겁니다라고 하는데요. 잠시 뒤에 가격 전략 꼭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어서 LG에너지솔루션 토론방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럼프가 IRA는 건드려도 자율주행은 풀어주니까 좀 낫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그래도 자율주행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 해보자라고 올려주셨고요. 또 매물대가 쌓였으니 40만 원을 넘지 못하네. 60층에 언제 돌아가냐라고 올려주셨는데 작년 7월 딱 60만 원 선이었는데요. 언제 돌아갈 수 있을지 잠시 뒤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용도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노스볼트의 빈자리를 트럼프가 순순히 중국한테 줄까? 우리에게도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노스볼트 파산에 대한 이야기 잠시 뒤에 더 깊숙하게 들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리포트가 있었다고 합니다. 4680 배터리를 선제적으로 수주하면서 지금 수주 우위에 있다라고 하고 목표 주가도 58만 원으로 제시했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더 자세한 내용도 함께 체크해 보시죠. 네, GM이 3공장에 LG엔솔을 내준 의미가 궁금하다라고 하는데요. 1조 지금 4천억 원 규모인데 이게 독박일지 호재일지 궁금하다 남겨주셨으니까요. 본격적으로 궁금증 해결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갖고 또 토론방에 의견을 올려주셨는데요. 삼현의 경우에는 보니까 2024년 3월에 상장이 됐습니다. 정말 많은 이의 관심을 받고 상장을 했다가 오랜 기간 힘들었어요. 그런데 연말 들어서 관심을 받고 있죠. 기술적인 분석과 함께 지금 뭐 대동기어의 삼현이 납품을 하고 있는데 왜 오늘 대동기어랑 같이 못 오릅니까? 아쉽습니다라는 글도 올라와 있는데요. 우리 그런 주주분들을 위해서 가격 전략까지 쭉 이야기해 볼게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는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걸 한번 보셔야 돼요. 뭐 실적이라든가 업황 기대감이 다 좋은데 일단 요거는 일단 어느 정도 만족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차트도 좋은데 그러면 매수 못할 이유가 없죠. 자, 그리고 차트를 봤는데 투자 전략이 명확하게 나온다? 그러면 더 못 살 이유도 없습니다. 차트를 제가 보는 이유는 제가 차트를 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데 차트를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네.
매도를 잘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자리에서 팔아야 될지 그거를 살 때는요. 어느 자리에서 어떤 종목이든 못 살 게 없다. 저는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삼현 일단 실적 부분에서는 작년에 보면은요. 유보율이요. 1038%입니다. 1038%의 유보율. 회사 돈을 쌓아놓고 사는 기업이다라는 말씀. 왜 이제 이 유보율을 보냐면은요. 이런 로봇 쪽이나 이런 쪽에는 뭐 R&D가 들어가게 되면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보율이 좋은 쪽이 뭐 나쁠 것이 없다. 실적 업황 기대가 이제 됐죠. 그다음에 이제 차트도 괜찮으면 이제 못 담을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그 우리 시크릿 주주방에 보니까 11,000원대까지는 매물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으세요.
네.
아, 그분이 참 저는 주식 좀 할 줄 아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 11,000원 라인에다가 제 줄을 그어놨는데 11,000원까지는요. 지금 보시게 되면 거래 없이 이 고점에서 거래 없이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는 여기까지는 지금 매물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잘 보셨고요. 자, 거래가 터졌던 날이 이 부분입니다. 거래가 터졌던 부분이 이 부분에 지금 윗꼬리들이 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윗꼬리가 단단한 이야기는 매수와 매도가 싸웠는데 매수가 졌어요. 매수가 코피가 났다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매도가 이겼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12,000원대까지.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목표가는 이제 12,000원 잡을 거고 이 종목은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지금 24년 3월 21일 날 신규 상장했는데요.
네.
자, 이 종목은 지금 신규 상장 공모가가 얼마였냐면은 무려 3만 원이었습니다. 자, 3만 원인데 지금 8,000원이에요. 10,000원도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곧 1년이 다 돼갑니다. 보통 제가 늘 말씀드리죠. 신규 상장주는 기간 물량이라든가 이런 물량이 나올 때 언제 나온다? 3개월, 6개월, 12개월 단위로 나온다. 이제 곧 12개월이 곧 채워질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10,000원에 3만 원에 주식을 샀는데 3만 원 주식을 샀는데 8,000원에 파실 겁니까? 죽어도 안 팔 거예요. 10,000원에 파실 겁니까? 죽어도 안 팔 거예요. 15,000원에도 안 판다. 본전은 아예 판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 신규 상장에 당시 들어왔던 공모 물량이 2만 원 전까지는 그렇게 큰 위협적인 부분이 되지 않을 거다. overhang 이슈가 없을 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요. 얼마나 편해요. 자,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한번 잘 지켜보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손절 라인은요?
일단 12,000원 손절 라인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네.
밑부분은 참 6,800원 제시해드릴 겁니다. 6,800원 라인이면은요, 자, 요 라인입니다. 지금 선을 그어드렸는데, 자, 요 부분이면 최저 라인이 있습니다.
네.
최저 라인이 그 라인을 이탈할 수가 있기 때문에 6,800원 라인은 목숨처럼 잘 지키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표 주가가 이제 11,000원에서 12,000원 이래가지고 12,000원으로 제시해드린 거 맞으시죠?
네, 12,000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손절가는 6,800원.
네.
네, 이렇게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엔 LG에너지솔루션 들어봐야 되는데 저희가 도전 텐배거잖아요.
네네.
LG에너지솔루션으로 텐배거 노릴 수 있을까요?
뭐 그건 뭐라고 오늘 박춘현 매니저님 굉장히 설명이 디테일하셨는데 정신 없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목표가도 말씀 잘 안 하시고 <laughs> 춥습니다. 춥고 지금 정신이 없죠. 예, LG에너지솔루션 저도 헷갈려요. 로봇이라고 가져왔긴 한데 사실 뭐 기술력 면에서 봐도 2차 전지 기업이 맞거든요.
네.
그럼에도 로봇 모멘텀이 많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LG엔솔 같은 경우는 8월 5일 블랙먼데이 저점 이때가 사실은 가장 강한 지지 라인이에요. 근데 너무 지금 이제 지금 주가랑은 괴리가 있기 때문에 그 윗구간 약간 조금 어느 정도 저항 맞으면서 윗꼬리 달려있는 요 구간 34만 원대가 지금 강력한 지지 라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는 34만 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전에 좀 의미 있는 가격대가 급락하기 전에 구간이 있습니다. 46만 원대 구간이 있기 때문에 46만 원 목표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 34만 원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뭐 이번에 GM과 지분을 넘기는 그런 이제 이슈가 나왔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GM은 원래 좀 이랬다 저랬다 했었어요. 2019년도만 하더라도 약간 하이브리드 비중을 줄이겠다라고 했는데 22년도에는 다시 확대하겠다 했거든요. 지금은 다시 한번 하이브리드 쪽으로 많이 포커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비중을 줄이고 친환경차 그 안에서도 하이브리드 중심으로 재편할 것이다. 이런 내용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G에너지솔루션, 그래서 우리가 이 로봇이라는 큰 테마도 같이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이야기 해주셨고요. 목표 주가는 46만 원, 손절가는 34만 원, 텐배거까지는 잘 모르겠고 아, 좋은 종목은 맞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주주총회 마무리해 보겠고요. 두 번째 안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